풀자막이 뭐야?
그래갖고 나, 자막 전부 단다고. 그러니까 말하는 내가 캘게.
오케이, 너가 캐.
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 살려주세요. 으아, 야, 이거 더
이 새끼 뭐 맥도날드 게임하는 새끼네. 죽였다. 나가. 와, 씨, 깼어. 다시 막아.
가자, 가자. 야, 캐, 빨리 캐.
다시 막아, 씨발. 야, 다시 막아. 내가 이겨.
제발, 제발. 아니, 왜 안 떨어져 저거. 미치겠. 아. 야, 다행이다. 민트 바바였으면 조진 거 확정이야.
실수로 글루사탕.
아, 이거, 아, 암살 까비. 잠깐만.
이거 움직여야 되는데 네가 안 움직여갖고 그거 차가워지는 거랑 똑같은 거네. 우리 시안팀, 나 너네 꼭 조질 거야. 일단은 앞에서 좀 한번 깝쳐야겠다. 야, 너는 라면 시킬 돈 있냐?
몰라, 몰라, 몰라. 야, 갈색깔. 살려주세요.
야, 민트 줘야 돼.
아, 와봐, 친구들아.
억세. 꺼져. 난 떨어지. 아니, 나도 하는 거 있어, 이 새끼야.
공격도, 야, 이거 공격도, 이거, 아, 나 습관적으로 공격 올렸다.
잡았다.
방어 올려야 되는데. 야, 와봐.
이게 한 대 맞고 쳐 떨어져가지고. 아픈데? 아픈데? 와, 졸라 아픈데?
피해복 끊지를 못했어요. 잠깐만요. 오케이.
아프게 만들어주고.
오!